네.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까지 우리는 디지털 시민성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혹시 이런 생각 안 해보셨나요? 성인인 나에게도 성적표가 필요할까? 학교를 졸업하면 점수로부터 자유로워질 줄 알았는데 말이죠. 어, 하지만 막연한 불안감은 모호함에서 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음, 저희 논문에서 검증된 디지털 심성 척도가 왜 성인들에게 디지털 생존 실력을 알려주는 결정적인 도구가 되는지 그 세 가지 이유를 핵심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척도가 무엇인지 알아야겠죠. 네. 추상적인 능력을 객관적인 숫자로 나타내 준다는 거죠. 어, 다시 한번 본격적인 이유에 앞서 척도가 무엇인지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혹시 여러분은 행복, 리더십 이런 걸 눈으로 볼 수 있나요? 어렵죠. 하지만 척도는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추상적인 능력을 과학적인 숫자로 바꿔주는 마법의 도구입니다. 숫자로 표현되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객관적인 진단을 할 수 있고 남들과 공정하게 비교하며 우리가 받은 교육이 정말 효과가 있었는지 검증할 수 있게 됩니다. 어, 제가 아침에 몸무게를 쟀더니 팔십 킬로그램, 저녁에 재니까 칠십 킬로그램입니다. 이거는 어떻게 돼요? 체중계가 고장 난 거잖아요. 어, 측정 도구가 올, 어, 타당하지 않은 거죠. 신뢰적이지 않는 거죠. 근데 제가 키를 재려고 하는데 체중계를 가져와서 잽니다. 그래서 어, 팔십 센티미터야, 팔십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런 이게 맞나요? 아니죠. 체중계하고 우리가 키를 측정하는 거하고는 너무 다른데 이걸 어떻게? 당연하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아까 제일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추상적인 것들을 재려고 할 때 어, 정말 이게 타당한지 신뢰로운지 우리가 알기가 어렵거든요. 그럴 때 척도가 꼭 필요한 거죠, 사실. 음. 막연함 대신 구체적인 처방전입니다. 디지털 성적표가 필요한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정확한 진단 때문입니다. 몸이 어딘가 안 좋은데 어디가 아픈지 모르면 답답하시죠? 건강검진 결과표를 받아봐야 아, 내가 콜레스테롤이 높구나. 어, 당뇨구나, 혈압이 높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 것과 같습니다.
네, A-DCS 척도는 여러분의 디지털 역량을 암, 행동, 더불어 삶, 존재라는 네 가지 기둥으로 나누어 분석합니다. 내가 지식은 풍부한데 행동이 부족한지, 혹은 기술은 좋은데 윤리 인식이 부족한지, 그 무너진 기둥을 정확히 짚어 처방해 드리는 거죠. 우리가 진단을 바로 해야 그 진단명에 맞는 약을 먹을 수 있잖아요. 제가 고혈압 환자인데 당뇨병 약을 먹으면 될까요? 안 되겠죠. 이런 것처럼 정확한 진단 및 처방이 필요합니다. 진짜 효과가 있는, 효과가 있는 교육만 선별하는 공정한 것, 공정한 자아 척도. 네, 두 번째 이유는 비교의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비교는 단순히 남을 이기기 위함이 아닙니다. 우리나라 성인 평균과 비교해 내 위치가 어디인지, 그리고 일 년 전에 나보다 지금 얼마나 내가 성장했는지 보여주는 공정한 자가 되어줍니다. 특히 교육 현장에서 중요합니다. 이 수업이 좋았어요 라는 막연한 후기 대신 교육 전후의 점수 변화를 숫자로 확인해 보는 거죠. 시간 낭비 없이 여러분의 실력을 어, 진짜로 높여줄 수 있는 효과적인 교육만을 고를 수 있는 눈이 생깁니다. 네. 음, 박사 논문으로 검증된 신뢰성이죠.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 신뢰성입니다. 시중에 떠도는 심리 테스트 같은 가벼운 결과가 아닙니다. 본 A-DCS는 박사 논문을 통해 수많은 데이터 분석과 통계적 검증을 거쳤습니다. 학계와 전문가들이 이 문항들은 신뢰할 수 있다고 타당하다고 인증한 과학적 표준입니다. 이 성적표가 여러분의 디지털 역량을 증명하는, 증명하는 공신력 있는 근거가 된다는 뜻입니다. 네. 감이 아닌 과학으로. 이제 왜 우리에게 디지털 성적표가 필요한지 이해가 되셨나요? 이제는 잘하고 있겠지라는 막연한 감이 아니라 숫자로 증명되는 과학으로 여러분의 디지털 생활을 관리해야 합니다. 자, 도구가 준비되었다면 이제 그 도구로 밝혀낸 실전 데이터가 궁금하시죠? 다음 시간부터는 척도가 찾아낸 핵심 결론들을 하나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 순서는 행동 영역에서의 핵심인 정보통신 윤리 심화 분석이 이어집니다. 그렇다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